595번입니다. 가 나의 식의 값을 알파 베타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 식의 값을 알파라고 얘기했고요. 자, 요 식의 값을 베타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해주는 문제인데, 자, 가조건에서 자, 요거부터 우리가 처리를 해주면은, 자, 요거는 합차 공식 되겠어요? 얘는 요래 쓸 수 있잖아요. 1제곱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의 제곱 이래 쓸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자, 얘가 지금 알파죠. 이 값이 알파를 먼저 적을게요. 자, 알파는 자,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거기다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적분을 물론 배우질 않았겠죠. 지금 상태에서는. 자, 미적분을 배우지 않았겠지만 만약에 혹시 미적분을 배웠다면은 이거는 암기사항입니다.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의 세타는요, 누가 같냐면은 얘는 시컨트 제곱의 세타가 되고요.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거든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 돼요. 그래서 이거 약분되고, 자, 이거 지우시고, 그래서 알파의 값 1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런데 대부분은 미적분이라는 과정을 안 배우셨을 테니까, 자, 여기로 오셔서, 자, 요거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자, 요 값은 반드시 암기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얼마 됩니까? 1이죠. 이건 우리가 외웠죠. 자, 양변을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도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주면은, 자, 얘는 코분의 사니까 탄젠트죠. 그거의 제곱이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된다는 얘기죠. 코, 코 약분하고 나니까 1이 되고요. 자, 그래서 누가 왔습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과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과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 됩니다. 자, 요거 하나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보이면요, 자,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약분해 주니까 얘는 1 돼버렸죠. 그러면 알파의 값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요거만 남을 거예요. 이거 1 돼버렸으니까 요식에서 뒤에 있는 탄젠트 제곱 세타 따라 써주시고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 사라지고요. 그래서 알파의 값은 1이 됨을 알 수 있다라는 얘기죠. 요게 아마 여러분들 어려웠을 거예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과 같다는 거. 오케이. 자, 이번에 나 조건 하나 할게요. 자, 나의 식의 값을 베타라고 했으니까 베타로 바꿔주시고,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갈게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누가 같아요? 코사인 제곱 세타와 같죠.
이 맞잖아. 1, 그러니까 이거죠. 어차피. 자, 여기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되던 거죠. 넘어가주면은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얘가 넘어가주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그러니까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얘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되죠. 자, 요거는 우리가 했죠. 금방. 자, 뭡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같습니다. 자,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코, 코 이렇게 약분하시면 되고요. 싸, 싸 이렇게 약분하죠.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로 올라갈 거니까. 자, 다 약분이 돼버리고 1 돼버립니다. 아하, 베타의 값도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구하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1 더하기 1이 되어서 예, 정답은 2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596번입니다. 자, 요거는 자, 얘를 먼저 적을게요. 일단은요. 코사인 제곱 1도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쓸게요. 마이너스 탄젠트, 분수 아니죠. 탄젠트 제곱 1도 이렇게 해주면 되죠. 오케이. 자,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얘를 적을게요. 플러스 코사인 제곱 2도분의 1. 그 다음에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얘 할게요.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2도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누구 나오겠습니까? 코사인 제곱 3도분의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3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계속 가다가 마지막에 누구 나오냐면은 얘가 나오겠죠. 코사인 제곱 55도분의 1. 자, 얘도 역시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55도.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은 얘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얘는 코사인 제곱 1도분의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1도는요. 탄젠트는 코분의 사와 같죠? 코사인 제곱 1도분의 사, 사인 제곱 1도 이렇게 되겠죠. 코분의 사니까요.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 1도로 통분해주면은 코사인 제곱 1도분의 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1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1도는 누구 같아요? 얘는 코사인 제곱 1도와 같죠. 코사인 제곱 1도분의 자, 얘는 코사인 제곱 1도 이렇게 되겠죠. 이거잖아요. 이거. 공식 이거잖아요. 사인 제곱 1도 더하기 코사인 제곱 1도는 이게 1 되었던 거잖아. 우리가 보통 여기가 <laughs> 뭐 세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썼죠. 또는 x라고 많이 썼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거 1도, 자, 요거 1도. 세타가 1도가 들어갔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가 넘어가 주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1도는 코사인 제곱 1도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요거 약분돼서 얼마 나옵니까? 1 나옵니다. 자, 요거 두 개 계산했는 값이 얼마 나온다고요? 1 나온다는 얘기죠.
자, 얘도 똑같죠. 지금 상황이에요. 자, 얘도 1 나올 겁니다. 자, 얘도 1 나올 거예요. 자, 얘도 얼마 돼요? 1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1을 총 몇 번 더 했어요? 자, 이런 게 몇 개 있는지 알아보면 되는데, 자, 요거 보시면 되죠. 도를 보시면 되죠. 1도, 2도, 3도 이렇게 해서 55도까지. 그러면은 1이 총 55번 나온다는 얘기죠. 1을 55번 더해주니까 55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597번입니다. 자, 우리 구하는 값 먼저 정리해 놓고 가겠습니다. 자, 요 값은요. 곱해주면 통분이 되죠. 곱해주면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죠? 자, 곱으로 통분했으니까 대각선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자, 얘가 1로 곱해주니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뭐예요? 사코죠. 사코. 사인 곱하기 코사인 세타, 우리끼리 줄여서 사코라고 얘기합시다. 자, 사코 어떻게 구합니까? 합이나 차를 제곱해주면 사코 나오죠. 기억하세요. 합이나 차를 제곱해주면 사코 나와요. 자, 요 차죠. 이거를 양변을 제곱해주면은 뭐 나온다고? 사코 나온다고. 이게 나온다고. 오케이. 물론 이게 합도 제곱해주면 똑같이 사코 나옵니다. 자, 일단 양변을 제곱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제곱해주니까요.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죠. 2ab니까. 플러스, 자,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겁니다. 얘는 루트 2 제곱에서 2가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럼 요게 요렇게 넘어가 버릴까요? 그럼 부호가 바뀌니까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요거 두 개 더해주면 얼마 나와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1이죠. 그럼 요거 넘어가서 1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 될 겁니다. 자, 양변을 2로 나눠주시면요. 약분해서 사코 나오죠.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알 수 있겠네요. 자, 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분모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고, 자, 요거는 우리가 문제 조건에서 지금 주어져 있죠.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값은 루트 2가 됩니다. 루트 2 이런 식으로요. 자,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죠. 20 곱해주면은 약분이 되고 마이너스 올려버릴게요. 자, 요거는 분모 1 돼버리겠죠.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나오네요. 자, 요거 찾아주니까 몇 번입니까? 예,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598번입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거 먼저, 자, 요걸 구하는 거죠. 자, 얘부터 적어놓고 가는 게 맞아요. 자, 일단은 얘 공식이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요, 공식이 두 개 있습니다. 삼승 떼고 그대로 적으라 했죠?
그 다음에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입니다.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꾸시고요. 자, 두 개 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입니다. 자, 얘는 부호가 바뀌는 거고요. 자, 뒤에 거는 무조건 플러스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우리가 실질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AB라는 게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 제가 외우라는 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요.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한다. 앞에 거 제곱하고 부호 바꾼다. 두 개 곱한다. 플러스 무조건 뒤에 거 제곱한다. 요렇게요. 자, 공식이 하나가 더 있는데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요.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a 마이너스 b 세제곱. 그 다음에 부호 바꿔라. 보이는 숫자 적어라. 그 다음에 두 개 곱해라. 다시 얘를 적어라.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떤 공식으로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저는 자, 그냥 자, 요 공식으로 갈게요. 요 공식. 뭐 이걸로 또 안 풀리는 거 아니에요. 이걸 또 똑같이 잘 풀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요 공식에다가 적용을 시켜주면은 구하는 게 사인 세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니까요. 삼성 떼고 그대로 적어라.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해라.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부호 바꿔라. 두 개 곱해라. 오, 쌓고 나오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뒤에 거는 무조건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해라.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정리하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계산해주면 1 되겠죠. 요게 1이 된다라는 얘기니까 1로 바로 바꿔버릴게요. 괄호를 땡겨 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개만 더 구할 수 있으면 끝이 나는 거예요. 누구? 자, 요 값과 이제 요 값만 더 구하면 끝이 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얘는 잠깐만 쉬고요. 자, 이걸로 갑시다. 얘는 합차 공식에서 요거 합차 공식에서 1에 쓸 수 있겠습니까? 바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자, 얘가 4분의 1 루트 7 가능합니까 이거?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합차 공식에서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죠. 얘와 얘를 또 곱해주면 합차 공식이죠. 앞에 갖고 뒤에 갖고 중간에 연결 다르니까 앞에 거 제곱해주면 사인 4제곱 세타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해주니까 코사인 4제곱 세타 맞잖아요. 그러니까 요 값과 자, 요 값이 같은 값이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 값은 문제 조건에서 우리가 지금 요 값이 필요한 거 있잖아. 요 값이 필요한 거잖아. 여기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값이 얼마가 될까요? 자, 요 값이 여기 있죠? 문제 조건에서. 자, 요게 2분의 1 루트 7이 되는 거죠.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따라올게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렇게요. 자, 요 값이 2분의 1 루트 7이 되고요.
자, 곱하기 이 값 얼마 됩니까? 1이죠. 오케이. 자, 1. 1이니까 쓸 필요 없죠. 4분의 1 루트 7. 자, 그럼 요 값이 얼마 돼주면 돼요? 2분의 1 돼주면 되겠죠. 2분의 1과 자, 2분의 1 루트 7을 곱해주면은 4분의 1 루트 7이 나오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요 값이 2분의 1인 걸 알아냈습니다. 자, 곱관계죠. 이제 사코만 더 구해주시면 돼요. 사코. 사코는 자, 합이나 차를 제곱해주면 사코 나온다 했죠. 이것도 제곱, 이것도 제곱해버릴게요. 자, 얘만 이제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거 전개해주면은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거 전개 먼저 제곱 먼저 할게요. 코사인 제곱 세타 이제 2ab. 자, 2 곱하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자, 얘도 제곱해주면은 4분의 7이 됩니다. 자, 요거 1이죠. 넘어가니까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요. 1 넘어가서 여기다 1 빼주니까 1은 4분의 4잖아. 그러면 4분의 3 나오겠네. 자, 양변에다가 2분의 1씩 곱해주면 이제 사코 나오죠. 자, 약분돼서 이거 나옵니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요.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8분의 3 나오겠죠. 자, 이게 8분의 3입니다. 자, 1이라 하는 거는 8분의 8과 같죠? 얘가 8분의 3이고요. 자, 두 개 더 해주면은 8분의 11이 나옵니다. 그죠? 8분의 11 이렇게 되겠네요. 얘 두 개 더 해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16분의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주면 되니까 11이 나옵니다. 자, 얘가 정답이니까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599번입니다. 일단은 구하는 거, 요걸 구하는 건데 구하는 거 공식만 처리해 놓을게요. 사인 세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가 되는데, 자, 삼승 떼고 먼저 적어라 그랬죠? 위에 문제에서도 했죠? 삼승 떼고 그대로 적어주면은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입니다. 앞에 거 제곱하시고요. 부호 바꿔주시고요. 이 부호 바꿔주시고요. 자, 두 개를 곱해놓은 겁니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자, 플러스죠. 무조건. 뒤에 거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요거 두 개 계산해 주면 얼마 나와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되는 거죠. 그럼 얘를 1로 바꿔줄게요. 플러스, 자, 괄호는 조금만 앞에 적을게. 그지? 자, 지금부터 우리는 누구를 구하러 가면 돼요? 자, 요거 구하시고요. 자, 요거 구해 주시면은 예, 우리가 집에 갈 수 있다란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사코잖아요. 사코는 합이나 차를 제곱해 주면 된다 했어요. 이거 제곱, 양변을 제곱해 주면 사코 나옵니다. 양변 제곱해 볼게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자, 요것도 제곱해 주니까요. 9분의 3이 되죠. 자, 9분의 3, 3으로 약분해 주니까 3분의 1이 될 겁니다. 자, 요거 전개해 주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해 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가 3분의 1 돼요. 그죠? 자, 요거 두 개 계산해 주면 1 나오죠.
그러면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요. 자, 1 요거 두 개에서 1인데 반대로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빼기 1. 자, 3분의 1에다가 1 빼주면은 1이라 하는 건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양변에 2분의 1씩 곱해주면은, 자, 여기도 2분의 1 곱해주면은, 자, 요거 약분되고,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사코죠? 자, 요거 약분해서 마이너스 3이 됨을 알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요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 된다는 얘기예요. 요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요것만 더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끝났네. 여러분 보이세요? 저는 보이는데? 자, 이게 뭐예요? 곱이죠. 그리고 뭐 있어요? 합 주어져 있죠. 누굴 구해야 돼요? 차죠. 합차곱 3개 중에서 하나 모을 때 쓰는 공식 뭡니까? 합의 제곱 마이너스 차의 제곱은 4배의 곱. 아주 자주 나온다 그랬고, 자, 꼭 외우시면 됩니다. 자, 합이 요거죠. 제곱해주니까 9분의 3, 약분해주니까 3분의 1. 합의 제곱 3분의 1 마이너스 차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거 구하는 거죠. 차의 제곱은 4배의 곱, 곱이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코다 4배 해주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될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은 자, 요 값이요. 잠깐만. 그러면은 요거를, 자, 요거를 반대로, 아니다. 자, 얘를 넘겨버릴게요. 자, 얘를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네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서 플러스는 만들어주고요. 그럼 요 값이 얼마 나오는 거예요? 자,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루트 3분의 루트 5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 자, 양음을 먼저 따지자. 일단은. 자, 가조건을 우리가 안 봤는데, 가조건 보시면은 코사인 세타분의 루트 사인 세타가 따로따로 루트를 지금 전체 루트로 만든 거예요. 왜? 탄젠트는 코분의 사와 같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거죠. 따로따로 루트를 전체 루트로 만드는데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자, 얘가 뭐다? 음수고 얘가 뭐다? 양수라는 얘기예요. 자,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라는 얘기예요. 양수에서 음수 빼주면 얘는 양수죠. 오케이. 자, 그럼 양수니까 요거 지우시면 되겠네요. 자, 요게 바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요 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자, 요거 유리 한번 할게요. 루트 30 곱해주니까 3분의 루트 15가 됩니다. 자, 요 값이 3분의 루트 15가 되고, 자, 1에다가 3분의 1 빼주니까요, 3분의 2가 되겠죠? 3분의 2가 됩니다. 자, 그럼 두 개 곱해서 9분의 2 루트 15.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자, 얘가 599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600번 문제입니다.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2일 때 세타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까요? 자, 두 근의 합은 자, 마이너스 붙여서 얘분의 얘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두 근의 합이 됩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차는 문제 조건에 줬어요. 2라고 줬어요. 자, 곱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곱은 그냥 얘분의 얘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겁니다. 오케이. 그럼 뭐예요? 공식이죠. 합의 제곱 마이너스 차의 제곱은 4배의 곱이지 않습니까? 자, 요거 제곱해주면은 자, 요것도 제곱, 요것도 제곱이니까요. 얘는 4가 될 거고, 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됩니다. 자, 합의 제곱 마이너스 차의 제곱은 4배의 곱이 이거죠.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그죠? 자, 양변 4로 나눠버릴게요. 자, 얘 4로 나누니까 1 되고요. 얘 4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전개해주면은 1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2ab 해주니까, 자, 플러스 얘 제곱 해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따라오시고요. 자, 얘가 마이너스, 이게 보자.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잖아. 이항을 시켜버릴게요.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이항하고 이 자리는 0 됐겠죠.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하나 사라지고요. 자, 얘를 1로 이항시켜버릴게요. 그러면은 부호가 바뀌죠. 자, 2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요게 1 되는 거죠. 자, 양변 2로 나눠주면은, 자, 약분해서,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이 2분의 1이 됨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세타의 범위가 0에서 파이 사이에서, 자, 코사인 세타, 세타가 2분의 1 되는 값은 몇 도입니까? 코사인 몇 도 해야지 2분의 1 나와요. 몇 도입니까? 60도가 되겠죠. 자, 60도를 우리가 라디안으로 바꿔주면은 6이니까 3으로 가주면 되겠죠. 3분의 파이니까 예, 정답 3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601번입니다. 계수가 유리수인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얘다라고 했어요. 그럼 근이라고 하는 게 x의 값이잖아. X의 값이 2 플러스 루트 3이라는 얘기죠. 자, 근은 x의 값을 얘기합니다. 넘어가주면은 x-2는 루트 3이 되고요. 자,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곱을 해주면은, 자, 이거 제곱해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얘 제곱해주니까 3이 되죠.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3 이퀄 제로가 됩니다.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이거 계산해주니까 플러스 1 이퀄 제로가 되죠. 그럼 얘가 바로 누구다? 요 식이 요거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x제곱의 계수 1 맞죠? 상수항이 1 맞죠? 그럼 얘가 누구 돼주면 돼요? 4가 돼주면 되죠. 마이너스는 똑같이 오고. 자, 그래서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자, 얘가 얼마다? 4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4가 아닙니다. 요게 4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탄젠트는요, 누가 같다 그랬어요? 코분의 사와 같다 그랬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와 같고요. 플러스 탄젠트 세타가 우리 코분의 사였다면은 탄젠트 세타분의 1은 탄젠트 역수기 때문에 사분의 코가 돼요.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얘가 4가 됩니다. 통분이죠. 분수 덧뺄셈은 통분. 곱해주면 통분이 되죠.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곱으로 통분해서 그러니까 대각선 곱해주면 돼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게 1로 곱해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1 되겠죠. 그게 4다란 얘기예요. 우리 구하는 게 요거죠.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자리를 바꿔서 얘가 1로 오주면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요, 4가 1로 와주니까요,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구하는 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쌓고 구하는 거였으니까요. 자, 정답은 4분의 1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요. 한 근이 얘라면은 다른 한 근은요, 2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 무리수 앞에 부호를 바꾼 게 다른 한 근이 돼요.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합해주면 얘 날아가고 합해주면 4가 되겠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a니까요. 이게만 플러스로 바꿔주면 되겠네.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 이렇게 되어서, 자, 요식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과정은 똑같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